Good morning, world.
네, 밤사이 일어난 글로벌 뉴스 외신캐스터 정명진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주말 사이 굉장히 추웠는데 별일 없었습니까?
네, 뭐 저는 마음 따뜻하게 국강을 기대하며 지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아, 훈훈하네요.
입에 발린 소리부터 해서 죄송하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입에 발린 소리 한번 듣고 본격적으로. 자, 주 스페인 대사관 습격 사건과 관련해서 북한이 드디어 공식 성명을 냈네요.
네, 스페인 주재 북한 대사관의 괴한들이 침입한 것에 대한 북한 외무성의 공식 반응이 어제 나왔습니다. 사건 발생 삼십칠 일 만에 처음인데요. 북한 측은 대사관 습격은 엄중한 테러 행위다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예.
또 이번 테러 사건에 에프비아이와 또 반북 단체가 관여되어 있다는 각종 루머에 대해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음흠.
이 루머라는 표현으로 선을 긋긴 했지만 미국 정부기관을 직접 언급했다는 점에서 뭐 미국을 압박하기 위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요.
예.
또 사건을 조사 중인 스페인 사법부가 에프비아이 개입을 공식 확인할 경우 북미 관계에 악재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인데요. 이 가운데 미국 엔비씨 방송은 우리 시각으로 어제 에프비아이가 반북단체 자유조선으로부터 이 북한 대사관에서 탈취한 정보를 넘겨받았다는 주장이 사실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사실이다. 이번 수사 결과가 지금 북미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관심사인데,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의 협상을 이어가려는 의지를 계속 보이고 있잖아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제재에 대한 입장을 다시 밝혔는데요. 이 북한 주민들은 이미 suffering greatly, 크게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추가적인 제재가 필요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음. 예.
또 김정은 위원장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또 서로를 이해하고 있다면서 나는 적어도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덧붙였는데요.
음.
김 위원장의 결단을 기다리면서 이 북미 대화를 계속 살려가겠다는 분위기입니다.
예, 이 와중에 이제 금요일에 결정된 사안이었죠. 사월 십일일에 한미 정상회담이 개최될 것이다. 결정이 됐습니다.
네, 두 정상의 일곱 번째 회담 주, 회담인데요. 이 준비를 위해서 강경화 외교장관, 뭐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등이 연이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예.
이 강경화 외교장관은 폼페이오 장관과 회담 후 대북 정책 관련 한미 간의 지향점이 완벽히 일치한다 이렇게 밝혔고요.
음.
아, 김현종 차장은 북한과 미국의 정상끼리 직접 소통하는 톱다운 방식을 계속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허.
씨엔엔 방송도 이번 회담이 이 북핵 협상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열린다 이렇게 전하면서 중재인, mediator 역할을 자처하는 문 대통령을 통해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 구체적인 해법이 마련될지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예, 또 북한 측에서 나온 반응은 또 없습니까?
아, 트럼프 대통령의 대화 의지와는 달리 또 북한이 협상에 다시 나올지는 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예.
아, 특히 북한이 이 러시아와의 관계 강화를 위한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아, 일본 아사히신문은 어제 북한이 올해 초 러시아 측에 밀가루 십만 톤을 무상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러시아가 오만 톤을 지원하기로 했다는 정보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음. 예.
아, 이처럼 북한이 러시아와의 도움을 받아서 경제 발전을 추진할 수 있다 이런 해석도 나오고요. 또 러시아를 촉매제로 활용해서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추진하려는 이런 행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북러 정상회담이 사월 중에 있을 것이다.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슬로바키아로 가보겠습니다. 대선 결과가 나왔다고요?
네, 동유럽 슬로바키아에서 사상 처음으로 여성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예.
이 주말 사이 치러진 대선 투표에서 진보 정당 소속의 주사나 카푸토바 후보가 오십팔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로 당선을 확정지은 건데요.
음.
이 카푸토바 후보는 정치 경험이나 또 공직 경험이 전혀 없는 말 그대로 정치 신인이고요.
어, 그래요.
원래는 변호사 또 환경운동가로 어, 활동하던 인물입니다.
예.
외신들은 정치적 경험이 거의 없는 카푸토바 후보가 이렇게 승리한 것은 작년 이월 정권의 비리를 취재하다가 살해된 언론인 피살 사건에 대한 이 슬로바키아 국민들의 분노가 반영된 결과다 이렇게 평가했는데요.
어허.
이 카푸토바 후보 역시 이 기자 피살 사건을 대선 출마의 중요한 동기로 뽑았고요.
음.
이번 선거를 이 선과 악의 싸움이라고 규정한 바 있습니다. 아, 비비씨 방송 등은 자유 또 진보 성향의 이 최연소 여성 대통령의 탄생으로 유럽에서 확산되고 있는 극우 포퓰리즘 세력에 제동이 걸리게 됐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예, 뭐 단순히 새로운 국가 원수 선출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 그런 투표였군요.
네.
근데 또 파격적인 대선 투표 소식이 또 있다고요?
네, 이 슬로바키아 바로 옆 나라에 있는 또 다른 아, 동유럽의 우크라이나, 여기서도 대선 투표가 열렸는데 무려 서른아홉 명이 대통령 후보에 출마했습니다.
음. 예. <laughs> 서른아홉 명?
네, 그것도 참 놀라운데 이 선거에 유명 코미디언 출신의 후보가 삼십 퍼센트 이상 득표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어, 예. 어, 그래요.
네.
야.
물론 이 득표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대통령 당선이 된 건 아니고요.
음.
지금 이 위를 차지한 현 대통령과 함께 결선 투표에 이십일 일 진출하게 됩니다.
음.
하지만 이 정치 경험이라고는 이 코미디언이 드라마에서 대통령 역할을 하, 네, 그러니까 출연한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답니다.
<laughs> 아, 또 대통령 역할을 했네요. 예.
정치 경험은. 이 코미디언이 이렇게 대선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얻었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인데 그만큼 이 기성 정치인들의 어떤 부패 관행에 실망한 국민들이 새로운 얼굴을 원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음. 아, 어제 엠제이가 뭐 이 나라는 왜 대통령 선거를 프로듀스 그 프로그램처럼 하냐, 어, 이 얘기가 이 얘기였군요.
원어, 네네네.
음, 놀랍습니다. 네, 엠제이, 우리가 좀 도무지 믿기지 않을 때, 놀라울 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이 어떤 게 있을까요?
Pass one's belief.
Pass one's belief.
네, belief, B E L I E F.
음.
믿음, 신념을 패스했다, 넘어가 버렸다, 도무지 믿기지 않다, 아, 놀라울 뿐이다 이런 말을 할 때 아, 이렇게 pass one's belief라고 하고요.
어. 예.
또 좀 아, 터무니없는 이야기다, 허풍 같은 이야기다 할 때는 tall story, 네, T A L L.
Tall. 어, tall story라는 표현도 있군요.
네.
이 이야기들은 도무지 믿기지가 않습니다.
These stories just pass my belief.
에이, 이거 말도 안 돼요.
Hey, that's a tall story.
예, 여기까지 봤습니다. 자, 그리고 미중 무역 전쟁으로 지금 아마존이 위기를 맞았다는 소식이네요.
네, 미중 무역 전쟁 때문에 지구촌의 허파인 아마존의 열대우림이 위험에 빠졌다는 소식입니다. 그 중국이 수입하던 미국산 대두가 고율관세 여파를 맞으면서 이 브라질산으로 완전히 대체되면서 빚어진 우려인데요.
음. 예.
때마침 브라질 신임 대통령이 이 원시림 개발을 공약으로 내걸면서 이 아마존의 황폐화 위험이 더 증폭됐다는 평가입니다.
음.
미국 과학지 네이처에서 나온 아, 논문인데요.
예.
미중 무역전쟁이 아마존의 재앙을 부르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이 문제를 지적했는데, 이 브라질은 현재 미국과 아르헨티나를 제외한 나머지 구십사 개국을 더한 것보다 더 많은 대두를 중국에 수출하고 있고요.
음. 오. 예.
또 작년 말 현재 브라질산 대두는 이 중국 전체 대두 수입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음.
하지만 이 중국의 엄청난 대두 수요를 채우기는 여전히 역부족이기 때문에 브라질 입장에서는 생산력을 계속 늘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예.
이 네이처지는 특히 이 보우소나루 정권이 아마존 개발을 공약으로 내건 상황에서 브라질 안과 밖에서 대두 생산량 증대, 또 원시림 개간을 위한 동력이 더 커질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여간 또 사람들 싸움에 지구만 계속 고생이네요. 예.
대두 입장에서 좀 위, 아, 유감입니다.
<laughs> 아, 저는 말상이고 엠제이는 대두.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꿈의 진통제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소식이네요.
네, 이것도 참 톨 스토리 같은 이야기인데 지난 칠십일 년 동안 한 번도 고통을 느끼지 않고 살아온 여성이 있습니다.
어. 예.
이 스코틀랜드 출신의 조 카메론이라는 여성인데요. 아, 카메론 씨는 지난 칠십여 년 동안 고통뿐만 아니라 뭐 불안이나 두려움도 전혀 느끼지 않고 살았습니다.
아, 진짜 고통을 한 번도 느낀 적이 없는 거예요?
네네.
야.
본인은 일단 태어날 때부터 그랬고 또 자신의 아버지도 그러셨기 때문에 아, 다 그렇게 사는가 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이상하다고 느끼지는 않았대요.
음. 예.
진통제 같은 약을 먹어본 적이 없고요. 또 아이를 출산할 때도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야, 어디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음.
네, 근데 육 년 전부터 이런 특이 체질을 확인한 의학계가 계속 연구를 해와, 해와가지고 최근 원인을 규명했는데요.
음.
이 여성의 고통을 관장하는 유전자의 어떤 변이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 카메론 씨 유전자를 계속 연구를 해서 현재 고통받는 환자들을 위한 어떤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정말 현실화된다면 기적과도 같은 일이 벌어지겠군요.
네.
영어 표현 알아보죠.
Suck it up.
Suck it up.
네, 이거는 어, 그냥 삼켜라 이런 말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말에 뭐 어금니 꽉 깨물고 예, 참고 버텨라, 참고 버티다 이런 말 할 때 영어로 하면 suck it up.
어, 이 꽉 깨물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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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때는 그냥 참고 버티면서 나가야 합니다.
Sometimes you need to suck it up and go on.
예, 엠제이도 아침 출근이 힘들더라도 예, 참고 버텨주길.
즐, 즐겁기만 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